네, 안녕하세요. 문방구 초딩입니다. 오늘 어제 뽑은 이게 총이야 되나 했나? 버섯총? 오백 원짜리 뽑기인데요. 이게 아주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. 안 열리네? 아, 테이프를, 테이프를 묶어놨구나. 벌어, 벌어지니까. 이거 뭐지? 날릴 수도 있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캡슐 나왔고요. 이렇게 제품 구성이 되었습니다. 음, 네. 내어서 보면 이게 탄이 아니나? 총알? 이게 다섯 발 있고요. 나비, 용, 호랑이, 토끼, 두더지 이런 식으로 있고요. 버섯총 한 대가 있습니다. 음, 나왔네요. 네, 같아요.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어, 안 열려. 어? 이게 이게 이거 올리는 이겁니다. 탁 하고 탁 을 한번 넣고요. 이렇게 어 잠깐만요. 이렇게 날리는 것입니다. 이렇게 이거 올려보겠습니다. 준비. 됐어. 이게 너무 많이 넣으면 오발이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이렇게 걸려가지고 오발이. 준비. 발사! 이런 식으로 두 발 넣어볼게요. 준비. 발사! 이렇게 준비. 발사! 이런 원리입니다. 어, 어디 갔지? 저번에 저기 올릴 거네. 어쨌든 얘는 넣고 준비. 팔 뭐야? 준비. 발사. 발사. 중국산 제품인데요. 초점. 이렇게 어? 전에 리뷰했던 피규어 캐릭터 사진 나왔네요. 해서 모습이 나왔네요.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 뚜껑 열어. 발사. 나왔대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발사하는 맛이 있는데 중간에 걸리면 이게 골지가 예, 손가락이 아프다 사실. 이거 버섯인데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저는 테스트로 오백 원짜리, 백 원짜리 해봤는데 백 원짜리는 실제로 나가고요. 오백 원짜리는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잘 나가, 나가는 수는 꼭 안 나갔더라고요. 그래서 평점, 평점은 그리고요. 제 평점, 평점은 이렇게 저희 평점은 이게 가격 대비해서 만족, 그 발사하는 게 중산 그 플라스틱 이게 돼 있어가지고 안 좋은 재질이라가지고 발사하는 성능은 음 보통, 어, 가격 대비는 만족합니다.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이상 문방구 초딩이었습니다. 빠이빠이.